안녕하십니까. YBC 뉴스 이지혜입니다. 13일 낮 12시경 수원시 팔달구의 공사 현장에서 30m 천공기가 넘어져 수원시청 건물까지 파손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자칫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는 아찔한 사고였습니다. 13일 낮 12시경 수원시 팔달구의 한 상가 건물 신축 공사 현장에서 30m 높이의 천공기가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넘어진 천공기는 공사장 펜스를 부쉈고 수원시청 건물까지 닿아 수원시청 외벽과 유리창 등이 파손됐습니다. 사고는 점심시간에 일어나 수원시청 공무원들이 모두 나간 상태였고 주민 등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.
여기 앉아 있는데 갑자기 꿍 하면서 그냥 막 그러니까 뭐라 그래, 천둥 소리 같이 흔들려 가지고 예, 많이 놀랐죠. 가슴이 막 철렁철렁 했으니까. 저쪽에 음식점 골목 그쪽으로 떨어졌다면 아주 큰 피해가 날 뻔했던 거죠.
경찰과 소방당국은 현장이 정리되는 대로 사고 경위를 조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30여 미터 천공기가 넘어지기 직전 이 자리에는 시의원들이 탄 차량이 있었다고 하는데요. 하마터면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었던 아찔한 사고 현장이었습니다. 수원 사고 현장에서 YBC 뉴스 이지혜입니다.